또 하나의 큰 경사가 곡창 호남벌에 펼쳐졌습니다. 호남 고속도로 사 차선 확장 공사가 모두 끝나 대전 광주 간 백칠십 킬로미터 전 구간이 완전 개통되었습니다. 지난 천구백팔십삼 년 사월 착공된 호남 고속도로 확장 공사는 그동안 부분적으로 완공 개통된 데 이어서 이번에 마지막 공사 구간인 전주 광주 간 구십일 점 이 킬로미터가 완공됨으로써 완전 개통된 것입니다. 준공식에 참석한 전두환 대통령은 이 확장공사의 준공으로 종래 두 시간 오십 분 걸리던 대전과 광주 사이가 한 시간 사십 분으로 좁혀지게 돼 이 지역 주민의 생활 편의가 한층 향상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다른 지역과의 지리적 거리가 좁혀짐에 따라 마음의 간격도 좁혀짐으로써 풍성하고 따뜻한 인정의 교류가 더욱 활발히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대통령은 전 국토가 고르게 개발돼서 국토의 어느 곳에 살든지 모든 국민이 쾌적하고 풍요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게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요 이상이라면서 이 목표를 하루속히 구현해서 복지국가 건설을 앞당기도록 하자고 당부했습니다. 대통령은 준공식장인 광주로 내려가던 중 김제평야에서 잠시 발길을 멈추고 나달이 굵게 박힌 벼이삭을 살피며 올해 작황을 알아보기도 했습니다. 태풍이 지나간 들녘에는 그래도 땀 흘려 가꾼 보람이 있어서 평년작 수준은 웃돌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.